여러분, 인생은 풀려야 됩니다. 정말입니다. 관계도 풀려야 되고, 여러분 기업도 풀려야 되고, 심지어 공부도 풀려야 됩니다. 취업의 문도 풀리고 결혼도 풀려야 되고 사람과의 관계도 풀림이 있을지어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하나님과의 풀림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저는 풀림을 한마디로 설명하면은 한 문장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받을 응답이 있다. 여러분, 어떤 문제를 갖고 있더라도 그 문제 속에 받을 응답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어떤 힘이 있죠? 실상 전환의 힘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실상 전환이 된다는 것을 못 믿기 때문입니다. 좋은 가르침과 좋은 덕담, 감동을 받을 수 있는 연설 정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신 모든 말씀은 실상 전환이 가능하다. 그 당시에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이 실상 전환이 가능한 것처럼 이 말씀이 오늘 내게서 실상 전환이 가능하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어려움 속에는 반드시 나에게 주시는 받을 응답이 있도다. 할렐루야!